네, 안녕하세요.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 간단하게 일단 찍고 갈게요. 이거 <laughs> 만약에 오늘 좀 이상하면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찍을게요. 일단 힙합 클럽 같은 경우에는 뭐 스텝은 기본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요 정도 하시면 되고, 이 상태에서 좀 이제 몸을 약간 굴리는 느낌으로 그냥 약간 이렇게 고개 좀 끄덕거리시면 돼요. 하다가 뭐 제자리에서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이게 제일 쉬운 거예요. <laughs> 원래 제일 쉬운 거고, 그 다음에 약간 좀 추는 것처럼 보이고 싶다 이러면 이제 벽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몸을 약간 이렇게 굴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굴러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잡고 있을 건데 보통 이렇게 이렇게 돌죠. 그 뭐 테이블 같은 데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안 해요. 그냥 뭐 제자리에서 보면 이제 이게 그나마 이제 힙합 박자에 좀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더 만약에 올라가려면 좀 너무 힘들고, 그 다음에 일렉 클럽 가면 그 보시면 이제 단상 같은데 위에 올라가신 분 보면 왜 약간 뭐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. 근데 여기서 약간 할 때 몸을 이렇게 좀 앞뒤로 간다 생각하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, 옆에서 보면 이제 몸을 계속 이렇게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서 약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, 뭐 자유롭게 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냥 아예 모르겠다 싶으면 대충 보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웬만하면 다시 또 올려드릴게요. 저 지각이라서.